10일 이재명 대통령은 이른바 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과 관련해서 임은정 서울 동부지검장에게 엄정 수사를 지시를 하고 또 외압 의혹을 제기한 백해룡 경정에게 수사팀에 합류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이게 대통령이 특정 사건 수사에 직접 개입한 것도 문제이지만 의혹 제기 당사자를 수사팀에 합류시켜서 셀프 수사하도록 만들고 이렇게 가게 된 것은 결국 수사기관의 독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백경정의 일방적인 주장을 전제로 수사를 진행한다는 것은 명백한 수사 가이드라인을 설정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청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아마 그 지시를 내린 부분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아마 취지 자체가 그 사건의 실체적인 어떤 진실을 밝히라 이런 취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제가 <clears throat> 백해룡 경정이 주장하는 마약 의혹의 사실관계랑 팩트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PPT 띄워주십시오. 이 청장님, 해당 마약 운반책이 인천공항을 통과한 시점은 2023년 1월입니다. 당시 코로나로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어 있던 시점이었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건 발생 8개월 뒤인 9월에 세관 직원들을 특정을 했습니다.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죠. 그 과정에서 당시 근무하지도 않았던 직원이 입국장부터 택시 승강장까지 안내했다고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객관적 정황과 맞지 않는 부분이 다수 존재하는데 진술의 신빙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그 부분은 지금 여러 경찰 통해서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금 그 검찰에서 합동 수사단을 구성을 해서 지금 수사 중인 부분이라서 아마 그런 부분들에 대한 사실관계가 명명백백하게 밝혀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청장님, 제가 이제 판넬에 지금 몇 가지 황당한 주장을 적어왔는데요. 백해룡 경정 주장에 따르면 2023년 10월에 영등포서를 방문한 인천공항 세관 국장과의 면담에서 세관장은 서울경찰청을 청장을 만나러 가고 관세청장은 모처, 대통령실을 의미를 합니다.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사실입니까?
예, 그 부분도 지금 그 수사 중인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확인한 바에 따르면 이날 관세청장은 인천공항 세관장과 인천공항 세관을 순시 중이었습니다.
예.
또 백해룡 경정은 관세청장이 용산과 200차례 넘게 통화를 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그 부분,
청장님, 통신 기록을 확인해 보면 당장 확인할 수 있는, 간단히 입증할 수 있는 이런 사실을 백해룡 경정은 왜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잘 알지를 못합니다.
백해룡 경정은 관세청장이 증거인멸을 위해 휴대폰을 4차례나 교체했다라고 하는데 2차례 교체를 했고요.
예.
하나는 휴대폰 노후화로, 한 번은 기기 파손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증거인멸 의도가 있었다라고 하면 기존 파손된 단말기를 다시 쓰려고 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유심도 교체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기기만 변경을 했습니다. 결국 전화나 문자를 포함한 통신 기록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게 용산의 외압으로 백 경장은 기존 경찰, 검찰, 관세청이 사건을 무마하려고 나섰고 비상계엄 이후에는 국정원과 방첩사까지 개입했다고 황당한 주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백경정 주장대로라면 이 전임 정부 대통령실을 포함해 모든 국가기관이 발벗고 관세청을 비호했다는 건데 이 영등포서가 그 이후에 강도 높은 수사를 진행을 합니다. 상식적으로 안 맞죠. 관세청은 영등포 경찰서로부터 6번의 압수수색과 5번의 현장 검증을 받았습니다. 또 직원이 휴대폰 제출, 금융거래 내역까지 제출했고요. 23년 9월부터 16개월간 경찰의 강도 높은 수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밝혀진 게 있습니까?
예, 지금 그 부분도 그 서울 동부지검에서 예, 수사 중에 있습니다. 예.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것은 관세 행정을 책임지고 지금도 마약 등을 위해서 일선에 고생하고 있는 직원들이 볼 때 우리 관세청이 마약과 연루되어 있는 그런 조직으로 낙인 찍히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관세청장님 안타깝게 생각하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예, 저희 관세청은 경제 국경의 최일선에서 그 총기 마약류 단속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국민들은 대통령이 직접 수사팀에 파견한 그 인물이 수사팀을 불법 단체라고 부르고 자신이 제기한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 대통령으로부터 음정 수사를 지시받은 지검장과 대립각을 세우는 그야말로 오합지졸이자 어처구니 없는 행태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관세청장님, 관세청 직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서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한 목소리를 내어주시기 바랍니다. 조달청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네.
조달청장님,
네.
코로나19 종식 이후에 2020년 추경을 통해 확보한 1억 5천만 장의 비축용 마스크, 이게 지금 수요 급감으로 재고가 누적되고 유통기한 경과로 대규모 폐기 우려가 있습니다.
네.
올해부터 연말부터 2022년부터 2023년 사이 구매한 물량은 유통기간이 도래해서 대량 폐기를 우려가 있는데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확인해 보니까 조달청 비축 마스크 유통기한이 8월 기준으로 해서 절반가량인 1,861만 장이 유통기한 6개월 이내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 폐기가 되면 폐기되는 물량만큼 다시 구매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결국 겨울철 독감 유행을 대비해서 폐기되는 물량을 노인정과 복지시설, 군부대 등에 무상 방출하거나 사회공헌 사업으로 연계할 수 있는 방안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결국 비축 목표량 중에서 안전재고의 적정 수량을 최소화하고 탄력 재고에 대해서는 마스크 생산업체가 자유롭게 판매 관리하되 감염병 등 긴급 상황 발생 시 조달청에 우선 납품할 수 있도록 계약 방식을 변경하는 방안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희도 그런 문제점을 인식하고 있고요. 개선 방안을 지금 시행한 것도 있고 앞으로 마련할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마스크 재고 순환 방식을 전면 재검토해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 사회공헌 사업이나 취약계층 무상 방출로 전환할 수 있도록 제도적 방안을 마련해서 저희 의원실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